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두 점으로 키워가면서 뭔가 백의 활로를 메워가고 싶은데요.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요, 지금은 백이 이곳을 가만히 먹여치는 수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두면 끊는 순간 여기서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왠지 여러분 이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먼저 이렇게 갖다 붙이고 싶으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갖다 붙였다라는 건 이곳의 집을 없애겠다라는 뜻인데요. 마찬가지예요. 이곳을 갖다 붙이면 이번에도 먹여치는 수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흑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치게 되면 여기 연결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집을 내는 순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흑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는 수가 최선인데 여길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선 여러분들 지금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곳 두면 먹여치기에서 안 됐고 여기를 또 붙여오면 먹여치기를 당해서 또 역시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입니까? 적의 급소, 나의 급소. 일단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좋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약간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백이 만약에 이렇게 이곳으로 집을 만들려고 한다. 그러면 흑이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여기서는요, 여러분, 지금은 이곳으로 먼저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가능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곳으로 두면 지금 문제가 생기는 게 이렇게 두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지금 여길 단수 치면 여기 먹더라도 단수 쳤을 때 이게 뭔가 흑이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곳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는지 아십니까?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정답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백도 뭔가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자, 이쪽으로 두었다. 흑이 여길 찔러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백이 이곳을 안 연결하고 버틸 재간이 없죠. 이렇게 집 만드는 건 안 되니까 이곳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두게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두는 수는 안 돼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두었다. 지금 이쪽으로 두면 흑에게 어떠한 수가 또 있냐면요, 여길 살며시 갖다 붙이는 수가 좋아요. 자, 이 돌이 지금 당장 잡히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기 백집을 하나 없애는 순간 때려내면 치중 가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 뭔가 이렇게 두는 수는 여기가 끊어져서 곤란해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이제 백 입장에서 정말 까다롭게 두는 수가 딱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요, 이런 식으로 두는 거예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게 되면 흑이 정말 난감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여기서 정답을 발견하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덜컥 이런 식으로 먼저 끊어가고 싶거든요. 자, 이곳을 끊게 되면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서 여길 때려요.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또다시 단수 쳤을 때 뭔가 흑이 만들어낸 것처럼 보이는데 백이 연결하는 순간 흑이 먼저 잡힙니다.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 또다시 그렇다면 이곳으로 붙여가는 수요. 자, 이곳을 붙여가게 되면 백이 이번엔 여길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어서 뭔가 오궁도화 형태를 만들고 싶은데요. 백이 이곳을 찝게 되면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또다시 단수 치면 때려내는 순간 번개사국 모양으로 백이 살아가게 돼요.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가 정말 까다로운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여기서 응수가 약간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금 이 장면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 가고 싶은데요. 자, 이쪽으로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요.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는지 아십니까? 여기서는 이곳을 먼저 하나 이렇게 찝는 수가 가능해요. 자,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면 백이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지금처럼 바깥에서 막는 순간 이 돌이 단수라서 여길 때려내는 순간 기가 막히게 여러분 후절수로 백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후절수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싶은데요. 이 수는 지금 그냥 알기 쉽게 뒤에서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여길 연결할 수가 없어요. 촉촉수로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장면에서 왠지 이번에는 이렇게 연결해보고 싶거든요. 자, 왜냐하면 이렇게 두면 지금 마치 이렇게 두어서 이곳을 찔러오면 때려내고 이렇게 두어봤자 이건 빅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기서는 흑이 이곳을 먼저 갖다 붙이는 수가 또 있어요. 연결하는 순간 오궁도화 형태로 백을 잡아버립니다. 이거 때려봤자 이렇게 두면 오궁도화 형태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번에 또다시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싶은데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끊는 순간 백돌이 이곳을 잡더라도 여러분 보시다시피 후절수를 이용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붙여가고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거 붙이면 먹여치기 수순으로 인해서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처럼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요, 이 수 역시 여기를 먹여치기를 하죠. 뭔가 이쪽 부분 먼저 끊어가고 싶더라도 이렇게 단수치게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갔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곳을 연결하는 수예요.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곳으로 두었다. 이때는 어떠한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길 먼저 살며시 갖다 붙이는 수가 좋아요. 자, 이렇게 집을 내는 건 여기가 끊어지는 순간 곤란해지니까 여기까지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곳에 집을 없애면 여길 때려내더라도 단수 치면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요, 여기까지는 버텨야 돼요. 여기까지 버텼다? 그러면 흑에게 정말 멋진 수가 여기서부터 이제 무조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이곳 집을 없애고요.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곳으로 이렇게 흑돌을 잡으려고 한다면 흑이 여길 끊는 수가 좋다고 말씀드렸죠. 백이 이곳이 자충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뒤에서 단수를 치면 지금처럼 바깥에서 백의 활로를 줄이는 순간 이 돌이 단수라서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끊는 후절수를 이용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이곳으로 두었을 때 만약에 지금 이렇게 두고 여길 끊었다? 지금 이쪽으로 두면 이거 후절수 잡히니까 이번엔 이런 식으로 단수 치고 싶은데요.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는 뒤에서 단수 치는 수가 여기 연결할 수가 없어요. 촉촉수죠. 그래서 이거 잡으면 이렇게 두게 돼요. 백이 모두 잡혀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서 버텨가고 싶어요. 마지막 꼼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흑이 이곳을 끊어달라는 거죠. 그럼 여길 때리고 이렇게 막아왔을 때 여긴 양쪽 다 모두가 못 들어가니까 빅이 되지 않느냐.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는요. 흑이 이곳을 끊어주는 것이 아니라 일선을 갖다 붙이는 수가 좋아요. 연결하면 오궁도화 형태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치중 가서 때려내도 이곳을 찝어가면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두었다. 그럼 이곳을 딱 끊는 순간 여길 때려내더라도 지금 끊어지는 순간 후절수를 이용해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